팀장님, 이거는 아까와 조금 다른 계기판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이거는 휴대폰으로 조작이 가능한 보온덮개 자동화 장치이다.
오, 핸드폰으로 작동이 가능하다고요?
네, 여기도 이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터치 방식인데 다 한글로 다 쉽게 다 있어서 작동시키기가 편리합니다.
네네. 네. 음. 아, 네네.
마찬가지로 열림 일곱 시 십 도 이상일 때, 닫힘 십육 시 오 도 이상일 때, 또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 분, 현재 온도, 내부 온도와 터널 비닐 안의 온도 이렇게 나오고요.
네. 음. 어. 음. 네네.
설정하는 방법은 설정 버튼이 있어요. 설정 버튼, 설정 버튼으로 들어가면은 여기 열림이라고 있어요.
네. 네네.
열림, 여기 시간과 온도 있죠. 여기 이 부분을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음, 네.
여덟 시 십 분, 온도는 십오 도.
오. 네.
설정 버튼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네.
닫힘 십사 시 삼십 분, 온도 십 도.
음.
설정.
음.
화살표 누르시면 안 되고 설정을 눌러주셔야 세팅이 됩니다.
네. 네, 설정.
그 다음에 동작,
동작. 다시.
열림 조도는 영으로 맞춰주시고 세팅 바꾸시면 안 되고 닫힘 시간, 이거 작동 시간인데 초 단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초로 환산을 하셔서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음.
보통 십이 분으로 계산하면은 칠백이십 초, 칠백이십 초 하면은 웬만한 개폐기 기계로는 다 작동이 다 될 거예요.
네, 칠백이십 초, 일 분 이십 초니까. 네네.
그리고 설정, 마찬가지로 설정.
설정.
설정하고 이거는 화면이 넘어가지 않기 때문에 설정을 하고 화살표를 눌러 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다시 돌아가기. 그러면은 아까 제가 원하는 대로 설정이 다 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시간과 온도가 충족이 되면은 열리고 시간과 온도가 충족이 되면 닫히고. 시간 설정, 여기 현재 시간 설정은 시간 들어가서 여기 현재 시간 눌러주시고 설정 눌러주시면 시간도 현재 시간으로 세팅이 됩니다.
네. 네.
그리고 다시 돌아가기, 돌아가기.